잠언서 8장 17절로 18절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말씀 상고한 가운데 은혜를 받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나를 찾고 나를 만날 자가 누구냐 라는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 무엇 때문에 이런 새벽에 이곳에 나와서 엎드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고 열심히 나를 찾고 충심으로 나를 만날 자가 누구인지를 지금 우리를 향해 묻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그가 누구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자를 5가지 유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신명기 10장 29절에서는 하나님을 구하는 자요. 두 번째는 시편 32편 6절에서는 경건한 자요. 세 번째는 잠언서 8장 17절과 예레미야서 29장 13절에서는 하나님을 찾는 자요. 네 번째는 아모스 4장 12절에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예비하는 자요. 다섯 번째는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기록하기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메세하리라고 합니다. 이 말은 일찍 구하다, 간절하게 구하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 사하르의 분사형으로서 간절히 구하는 자들이라는 집합 명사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동사 사하르는 해가 뜨기 전의 시각인 어둠이 서서히 사라지고 여명이 밝아오는 새벽 미명의 시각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때문에 이 사하르란 단어에서 새벽에 일어나 무언가를 애타게 구하거나 부지런히 찾는 자들이란 의미가 파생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 무언가를 애타게 구하거나 부지런히 찾는 자를 지칭하는 의미 단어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본절의 핵심 말씀은 지혜를 부지런히 찾는 자는 반드시 지혜를 소유하게 된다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를 갖는다는 것은 곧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 만나 뵙는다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절의 핵심 말씀의 뜻은 열심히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분명히 찾아주시다는 말씀으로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 말씀하시기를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라고 하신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연상케 됩니다. 다시 묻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무엇 때문에 여러분은 며칠 동안 불편한 이 자리에 계속해서 새벽교회에 나와서 간구하고 계십니까? 답하지 않으시더라도 우리의 삶의 근원이시며 영생의 복을 주실 하나님을 만나 뵈러 나온 것이라 여겨집니다. 오늘의 본 말씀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찾고 나를 만나는 자가 누구냐고 반문하시는 말씀이 주제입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는 저와 같이 본문의 말씀을 상고하는 것 피차에 우리를 찾아주신 하나님을 만나 뵙고 풍성히 은혜 받고 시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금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누구인가입니다. 하나님 찾고 계십니다. 본문의 말씀은 잠언서 8장 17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이를 찾아보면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고 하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잠언서 1장 1절로 9장 18절 사이에 기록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젊은이들 위한 15개의 솔로몬의 잠언서 중에 14번째에 해당하는 구절입니다. 그 핵심 내용은 지혜로의 초청입니다. 이는 곧 적극적으로 응함을 통해 얻게 되는 축복과 생명을 추구하는 지혜를 얻으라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특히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신적 지혜가 이 세상의 모든 가치보다 우선됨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일을 생애 최우선 목표로 삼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자체가 축복이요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이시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명철과 지식과 근신함으로 세상에서 가장 큰 영예를 얻고 결과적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영원한 생명을 향유할 수 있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흐르던 물들이 고이면 썩습니다. 그와 같이 믿음도 자라지 않고 머물러 있으면 부패하여 타락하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때를 환난의 우평지대요 하나님께 주신 축복이라고 자기가 현재 화평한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방치 상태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건드리면 지금 지니고 있는 믿음마저도 와르르 무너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단절 상태요, 그것이 곧 우리를 파멸시키는 징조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영육간의 축복의 단절 믿음의 삶을 회복하고 보다 나은 신앙생활을 개선시키기 위해 이곳에 모여 엎드린 것으로 압니다. 어느 시인은 세상을 고해라고 했습니다. 그 시인처럼 이 세상이 고해의 바다라면 분초를 쉬지 않고 파도가 자신에게 매질을 하듯 찰싹거림으로써 산소 공급을 해주어 수중의 모든 생물을 살려나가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믿음 생활도 정퇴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를 거듭하고 성장해 나가야 각종 열매를 결실하고 믿음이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날마다 세상의 생활 전선에 얽매여 깨어지고 터진 머리를 싸맨 상처뿐인 우리의 현주소는 어디입니까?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우리의 생활 속에서 멀어지고 잃어버릴 뻔한 하나님을 다시 찾아뵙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것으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기보다 현재의 모습대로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사랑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나왔습니다. 우리 의지에 따라 이곳에 나온 것도 아닙니다. 성령님의 강하신 역사로 말미암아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상한 심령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그 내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 자녀들이 더 이상 아버지와 멀어지거나 타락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꿇어 자복하고 회개하면 언제든지 원하시는 바를 주시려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를 잘못을 몰랐을 때는 어리석은 종은 좋은 일이 생기면 아내를 생각하였고 아픈 일을 당하면 어머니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이후부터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버지 하나님을 찾다가도 기쁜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아직도 아내가 먼저 생각하는 칠수의 유아 단계의 믿음을 가진 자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이렇듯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한 자, 아버지의 사랑을 갈급하여 찾아왔으니 어찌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온 자요 신실한 믿음의 소유자라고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탕자 비유 중에서 언제 들어올까? 항상 동구 밖을 내다보며 죽지만 말고 살아 돌아오기만을 기다린 탕자의 아버지가 돌아온 불효자를 기쁨으로 맞아 주었습니다. 그와 같이 이 자리에 나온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각종 상처받은 치료를 받는 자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잃어버렸던 아버지의 사랑하는 아들로서 다시 받아주시는 화목의 자리가 되기를 구하여 사함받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참회를 통해 잃어버렸던 아버지의 사랑을 회복하려는 자녀들의 몸부림이니 그렇게 용서하시고 다시 사랑을 인쳐주시는 화목의 자리가 되게 해 주십사고 간구하십시다.
아멘.
그 길만이 주님이 사랑을 회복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결같이 그 자리에 항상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 멀리 느껴지네. 이런 변동함은 우리 마음의 필요에 따라 가깝고 멀어질 뿐입니다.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 속엔 세상의 온갖 죄악들이 스며들어 있어서 평소에는 죄악을 깨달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우리의 원죄의 죄악성이 외부의 충격을 받게 되면 침전되어 있던 온갖 죄악들이 마치 꾸중물통을 휘어져 놓은 것처럼 솟아오릅니다. 홍수가 치면 강바닥에 침전 오물들이 쓸려 내려가듯 우리 심령 속에 성령께 내주하시면 스며들어 있던 온갖 세상의 죄악들을 쏟아내고 비워내어야 합니다. 텅 빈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가득 채우시기 위해 모두 쏟아내고 비워 나가는 참회의 시간이 되고 축복의 하나님 만나면 충만한 은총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더불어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께 찾고 계시는 바 나를 만나는 자가 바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나를 찾는 자가 누구인가를 묻고 계십니다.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서 29장 12절 13절을 쳐다 봉독하면 기록하기를 너희는 내게 부르시면 와서 내게 기도하며 내가 너를 만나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의 삶이란 마음이 갈급하여 수화기를 들면 무슨 일들과 사연들이 그리 많은지 불통할 때가 많습니다. 밤에는 조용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전화들은 밤에도 쉴 새 없이 통화 중이지만 하나님의 직통 전화는 언제나 한가롭게도 열려 있습니다. 그 직통 전화가 걸려오기를 하나님은 항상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지구상에는 73억 4,900만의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 40억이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합니다. 이토록 많은 자녀들이구만 우리들마저도 무슨 일이 그리 바쁜지 하나님께 직통전화 걸기를 소홀히 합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깊은 밤을 새우고 날 밝은 이 새벽에 나를 찾는 자가 누구인가를 졸지도 주무시지 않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여러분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하신 다함이 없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의 안타까운 사연을 접하시고 응답해 주시라고 주야로 기다리고 계십니다. 본문은 예레미야서 29장 12절로 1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빌려 말씀하시기를 내게 부르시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를 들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본절에서 하나님 만난다는 의미는 원하시면 전능하셔서 불가능이 없으신 만사 형통의 하나님을 만나 뵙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멘.
우리나라 말에 화수분이란 말이 전해옵니다. 끓여도 끓여도 계속 채워지는 재물을 담은 보배 그릇을 가리켜 화수분이라고 합니다. 화수분같이 하나님 퍼내어도 퍼내어도 줄지 않는 바닷물처럼 주어도 주어도 다함이 없는 사랑과 은혜의 보배함을 지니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에게 원하면 언제나 하늘 창구문을 여시고 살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축복은 열왕기상 8장 48절 51절 언급된 솔로몬의 기도 내용에 염두에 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 기록을 찾아보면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 열족에 주신 땅 곧 주의 빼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이 있는 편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를 이를 돌아보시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저희를 사로잡아간 자의 앞에서 저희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저희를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아멘.
저희는 주께서 첫 풀무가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산업이 됨이니이다. 이와 같이 자신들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 그 죄를 용서하시고 원수된 담을 허시고 불모의 관계를 회복하사 그들의 고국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품 안으로 귀환시키겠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 백성이요 자녀요 주님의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본절 말씀은 바빌론 포로생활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예언하셨던 것처럼 70년 만에 돌아올 것이 작정된 일이었지만 그들의 귀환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마치 사랑하는 아들의 음성만이라도 더 듣기를 갈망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발로입니다. 이 한 사람도 나고도 없이 모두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기록하기를 주님의 약속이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야말로 독생 성자 예수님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뜻인 것입니다. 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을 찾고 계십니까? 세상의 삶에 얽매이고 막힌 사기에 시달려 찾는 일에 게을리했다면 이 시간 이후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러십시다. 그리고 나를 찾는 자가 누구인가 주야로 만나 주시라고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찾고 부르짖으십시다. 우리의 어려움과 질고를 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찾고 만남으로써 전능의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예비하신 영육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은혜 충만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나를 만나는 자가 누구인가를 살펴봅니다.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고 계시다고 여기십니까? 우리 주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기에 게으른 자들을 향하여 권면하고 계십니다. 이는 어떤 의미에서 너는 어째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 않느냐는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 문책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늘의 보좌를 잠시 뒤로하고 이 땅에 내려와 대속의 보혈까지 흘려주었는데 왜 무엇 때문에 명하신 대로 행하지 않고 소망하는 바 은행을 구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기가 마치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 같이 어렵다는 전능의 하나님께서 산사태로 그 길을 활짝 열어놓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통과하도록 예비해 두었구만 왜 너희들은 못 끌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천성이 본향을 향해 가는 이 생의 일생 동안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져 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항상 예비해두고 있으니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소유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구하라는 뜻은 자신의 결핍을 인식하고 자신의 결핍을 채워주는 전능의 하나님께 호소하여 요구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이 없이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그 아버지의 능력과 자비하심을 믿는 믿음을 전제로 합니다. 또 찾는다는 말은 구하는 일에 행동을 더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진정한 기도는 호소하고 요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자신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힘써 활동하는 것을 더한 말입니다. 또 두드린다는 것은 구하는 것에 행동을 더하고 그 후에 열릴 때까지 인내하는 것을 더하여 성취할 때까지 추구하는 적극적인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성취할 때까지 인내로 추구하면 우리의 원하시는 때가 아니라 전후 좌우를 다 살펴보신 이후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우리의 간구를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을 언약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만날 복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한결같은 마음으로 찾고 계십니다. 우리를 모두 구하고 찾고 두드림으로써 하나님이 기다리신 복 있는 자가 되어 원하신 바를 해결받고 벅찬 감격으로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시는 동역자와 성도 여러분이 여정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상고는 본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마태복음 7장 9절로 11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 중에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신 말씀을 명심하십시다. 택한 백성들은 물론 하늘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만총중에서 택하여 세우신 여러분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이 말씀만으로 충분히 감지하시리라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한번 택하신 것들을 절대로 변개치 아니하십니다.
이사야서 49장 15절에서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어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셨으며 동 46장 3절 중반절과 4절에서는 배에서 나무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로부터 네게 품겼너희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를 품을 것이라. 내가 졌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고 하셨습니다. 탕자가 아버지 집을 찾아오듯이 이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와 무릎을 꿇고 소리쳐 자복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 뵙기를 원하는 자가 바로 상한 심령을 가진 우리들임을 고백하십시다. 이렇게 자비하신 하나님을 만나 뵙는 귀한 새벽 시간이 되시기를 오늘도 성령께 역사하신 그 역사하심의 힘이 풍성한 은혜 받고 기쁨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00. 갈 길을 밝히고 있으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님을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거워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님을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님 말씀 보세.
기도하며 생각하니 잠이 주시도다. 죄악과 성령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감사합니다. 이상으로.